반갑습니다. 수요일 날 중간쯤 될 때 어, 지치죠. 자, 어제는 귀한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은혜 받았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우리 십자가 보혈이 가져다주는 실제 현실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유일한 능력이 되신다는 사실, 이 사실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수천 년 동안 오랜 시간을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왕으로 오실 예수가 그리스도라면, 메시아라면 결코 저주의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수가 없는데 죽는다, 그 사실에 유대인은요 너무너무 좌절했습니다. 그들에게 메시아가 저주의 십자가에 달린다는 것은 절대로 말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이 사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가장 큰 거침돌이고 지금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교를 고집하고 있죠. 또한 의롭고 깨끗한 자가, 정의롭게 사는 자가, 죄 없는 자가 그 누구에게도 해코지하지 않고 유익만 베풀었던 선한 사람이 험악한 죄인처럼 십자가 처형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소위 배웠다고 하는 이 교양인에게 있어서, 당시 헬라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또한 말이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절대로 이해가 될 수 없는 불합리하고 비이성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헬라인들은 이 십자가를 미쳤다, 미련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가 거친 것일지 몰라도 헬라인에게는 이 십자가가 미련하고 미친 짓일지 몰라도 인간을, 인간의 절망을 깨뜨리는 유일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방법이 십자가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절망과 멸망 끝에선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유일한 복된 소식은 십자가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인생이든지 십자가 붙잡으면 여러분 다시 새 삶 시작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악의 상황에 내려간다 할지라도 더 이상 내 길은, 내 인생은 희망이 없다, 소망이 없다, 길이 없다 말한다 할지라도 벼랑 끝에 몰린 인생이라도 십자가 붙잡으면 그 끝에 다시 웃게 하시는 하나님 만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깊이 만나시길 바랍니다. 예수 깊이 만나길 바랍니다. 예수 안에 살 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고유한 축복, 하나님만이 주시는 새 생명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 가지만 나누길 원해요. 자, 우리 따라할까요? 십자가에는, 따라할까요? 십자가에는 치유와 회복의 축복이 있다.
여러분, 십자가에는 죄사함의 능력이 있습니다. 대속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치유와 회복의 축복을 허락하세요. 자, 우리 본문을 다시 보시면 호세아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자 보시면 맨 밑에 뉘우침이 내 눈앞에 숨으리라, 뉘우침이 내 눈앞에 숨으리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어, 이 말씀을 제가 주일날에는 말씀을 안 드렸어요. 이 말씀이요, 어, 해석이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말씀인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뉘우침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편에서 돌이킴이란 뜻이에요. 하나님 편에서 번복하심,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어구의 의미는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시면 하나님은 결코 번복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기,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셨으면, 사랑 베푸시기로 작정하셨으면, 우리에게 긍휼 베푸신다 작정하셨으면 결코 번복하지 않으신다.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자가 사랑을 주셨습니다. 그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 결코 번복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서를 계속 우리가 봤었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는 것을요 대단히 분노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서 맹렬히 진노한다, 내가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는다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십삼 장에서 그들에게 최후 통첩을 보내고 계신 것, 우리가 주일날 살펴봤죠. 자, 그렇지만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함이 없다. 한번 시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신실하다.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 그렇게 주님께서 선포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내가 너희를 치유하리라. 내가 너희를 다시 회복시키리라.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 이 하나님의 심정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의 계획을 가장 극명하게 잘 담고 있는 것이 십자가예요. 십자가 사건입니다. 죄악 가운데 있지만 우리를 죽이실 수 없는, 우리를 망하게 하실 수 없는, 다시 살리시기를 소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불타는 사랑이 맹렬한 진노를 뒤덮은 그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을 떠나갔기에 깨어지고 부서진 인생이 다시 고침받기 위한 위대한 치유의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부서진 인생도, 어떤 깨어진 인생도, 망했다 생각하는 인생도 십자가 앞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보혈로 만져주셔서 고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고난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요, 치유와 회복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인생 가운데요, 십자가가 아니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원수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는 십자가로만 회복이 됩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 하나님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죄악된 그 어디에도 구원의 길이 막힌 인간에게 손을 내미셔서 그 둘을 연결시키심으로 화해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어요. 죄악 때문에. 그런데 그 죄악 가운데 있었던 인간의 막힌 담을 바로 예수께서 십자가로 허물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는요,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죄사함에 이 화해, 화목의 축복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따라할까요? 모든 질병을 치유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질병도 치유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질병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질병만이 아니라 육체적인 질병조차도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치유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이렇게 나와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십자가 사건은요, 영적인 질병만, 우리 죄악의 질병만 치유한 것이 아니고요, 마음의 질병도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공생애를 사실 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셨지만, 말씀 사역을 하셨지만, 자세히 말씀을 보면 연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시니라, 질병을 고치시니라, 그렇게 말씀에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영적인 질병도 치유하십니다. 마음의 질병도 치유하시지만 육신의 질병도 다 떠나가게 하실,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절대로 변개되지 않습니다. 번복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끝까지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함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요, 우리가 아멘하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아멘하면 우리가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자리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요 이미 성취되어 있어요. 문제는 뭐냐? 내가 아멘하며 믿음으로 선포하느냐, 여기에 달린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 붙잡으시길 축원해요. 약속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하면 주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기도를 해도 채우는 기도가 중요해요. 왜? 하나님은 이미 약속하셨잖아요. 여러분, 어제 우리 안산 성서침례교회 김종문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물이 끓으려면 구십구 도까지 돼서는 안 되죠. 백 도가 돼야 끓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일어나려면 기도가 완전히 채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채워지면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 될 줄 믿습니다. 슬픈 인생이 산 역사를 경험하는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아멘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도를 해도 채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하며 채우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최근에 유튜브에 자주 소개되는 중국계 미국 목사님이 계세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한글로는 번역은 안 된 것 같아요. 크리스토퍼 유안, 와이 유 에이 엔이에요. 요한이 아니라 이안이라는 분이 있어요. 유안. 근데 이분은 미국에서 태어난 이 세예요. 중국계 이 세입니다. 그런데 아홉 살 때, 아홉 살 때 우연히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우연히 포르노 책을 봤어요. 이것을 계기로 동성애에 대한 인식이 머리에 꽉 박혔습니다. 그래서 이후부터 이 크리스토퍼는 청소년 시기에 게이가 됐어요. 동성애자가 됐습니다. 완전히 빗나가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 마약을 하고 호르몬이 밑에서 자라게 됐는데 마약을 하고 마약을 하는 정도가 아니라 마약을 파는 사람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의 삶이 어떻게 됐습니까? 갈 때까지 가는 거죠. 이것을 본 그의 어머니가 매일 그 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팔 년 동안 매주 월요일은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한 것입니다. 제가 그랬는데도 아들이 변화되질 않아요. 그러던 어느 날 경찰이 집을 들이닥쳤습니다. 크리스토퍼를 체포하러 온 것입니다. 체포 당, 체포 당시에 이 크리스토퍼가 가지고 있었던 마약이 자그마치 얼마냐면 육 점 일 톤이었어요. 굉장히 많이 가, 왜냐, 마약을 파는 사람이었으니까.
엄청난 양의 이 마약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육 년형을 선고받고 감옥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이게 에이치아이브이 포지티브, 쉽게 설명하면 이게 에이즈 양성이거든요. 에이즈에 걸렸어요. 에이즈까지 걸린 겁니다. 이제는 그 인생이 끝났습니다. 이게 감옥에서 걸렸어요. 갈 때까지 간 거죠. 그랬는데 그때 이 아들의 마음 깊은 곳에 음성이 들렸대요. 어머니의 기도소리였대요. 어머니의 기도소리. 어머니가 이렇게 기도하셨나 봐요. 주님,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내 아들을 제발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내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어머니가 월요일마다 금식하며 기도하셨, 기도하셨던 그 음성이 그 아들에게 들렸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어머니 기도가 가슴을, 가슴 속 이 마음을 울리는 순간에, 근데 어느 날 이 쓰레기 더미, 감옥 안에 쓰레기 더미가 있었는데 누군가가 거기 책 한 권을 버렸는데 책을 발견했어요. 책을 보니까 국제기도원협회에서 나오는 신약 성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읽고 읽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십자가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변화됐어요. 깨지게 된 것입니다. 약 삼 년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저 같은 인생이라도 주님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신학교에 가겠다고 했는데, 그가 지원한 학교가 시카고의 아주 유명한 학교예요. 무디 신학교라고 굉장히 좋은 학교예요. 신학교에 입학하려면요, 그냥 아무나 안 받아줘요. 그래서 신앙의 옆에 있는 뭐 담임 목사님, 지인들, 뭐 안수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들 뭐 이런 분들이 추천을 받아야 돼요. 아니면 교수님의 추천을 받든지. 그런데 감옥에 있으니까 평생을 마약하다 온 사람이니까 <laughs> 추천서를 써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추천서를 받았는데 누구에게 받았냐면 감옥에 있는 사람에게 추천서를 받았습니다. 교도소에 형목이 있죠. 교목이 있죠. 그 한 통, 교도관에게 또 한 통, 동료 죄수에게 한 통. 추천서, 말도 안 되는 이 추천서, 뭐 목사님에게 받은 것은 괜찮지만 세 사람에게 추천서를 받아서 신학교에 지원을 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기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무디 신학교는 이런 사람들 절대로 안 받아줘요. 그런데, 그런데 무디 신학교가 그 세계에 보잘것없는 추천서와 게이였던 이 크리스토퍼 유안의 입학을 허락했어요. 무디 신학교는 대단히 보수적인 학교입니다. 사실 입학이 거의 불가능하게 보였는데 입학하게 됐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는 거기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팠어요. 그리고 그 후에 휘튼 칼리지, 휘튼 칼리지에서 공부를 하고 베델 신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후에 십 년 전부터 무디 신학교에서 교수 사역을 합니다. 무슨 사역을 할까요? 동성애에 대한 수많은 내용들을 가르치는 사역, 저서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앞에 놀랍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간증했어요. 나를 동성애와 에이즈에서 건져내신 것은 주님의 십자가 보혈이었습니다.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다 지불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나는 망했다 했지만, 너는 끝났다 했지만, 예수의 보혈이 나를 결박하고 나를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해주셨습니다. 그가 이렇게 간증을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보혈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죄악도 물리칠 줄 믿습니다. 어떤 질병도, 어떤 벼랑 끝에 선 인생도 십자가 보혈이 고치실 줄로 믿습니다. 에이즈를 고치세요. 동성애를 고칩니다. 거기에는 생명의 강이 흐르기 때문에 십자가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우리에게 질병이 있을 수 있어요. 인생의 문제를 여전히 겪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쓴뿌리가 있을 수 있어요. 이 시간 십자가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여러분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보혈을 붙잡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애써도 이 죄의 사슬을 나는 끊을 수 없습니다. 이 시간 나의 마음속에 주의 보혈을 뿌려주십시오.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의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주의 보혈로 나의 심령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붙들고 있는 모든 결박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십자가 권세로 말미암아 풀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로 우리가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